이거는 피토베이커리의 모카 비스코티. 진짜 맛있긴 하네. 먼저 먹어본 사람들이 이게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초코 코팅 안 발린 비스코티 삐삐로는 처음 먹는 것 같아요. 어? 아, 오빠, 오빠. 진짜 바삭바삭하고 모카 맛도 꽤 잘 나요. 맛있다. 진짜 스트레스 풀리는 맛. 반쪽 먹어볼게요. 모카 맛이 엄청, 엄청 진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맛있지? 맛있다. 삐삐로 중에 1등. 이거는 인절미 쿠키. 피토베이커리 인절미 쿠키. 어머, 진짜 인절미 맛이 나네. 근데 안에 가루가 엄청 떨어져. 안에 피스타치오가 박혀있어요. 왜 향긋하지? 안에 초코칩이랑 피스타치오 이렇게 박혀있는데 피스타치오가 엄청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?
처음엔 인절미 맛이 좀 잘 났는데 먹을수록 잘 안 나요. 향긋한 피스타치오가 박힌 쿠키를 먹는 느낌? 와, 달다. 목 넘김이 달아요. 피스타치오 너무 고소해. 초코칩이 꽤 <clears throat> 어, 목 맥혀. 초코칩이 꽤 많이 박혀 있거든요. 아몽보다 약간 두껍고 아몽이 더 바삭해요. 근데 이거 피스타치오 아니야? 피스타치오가 왜 이렇게 많이 박혀있어? 알고 보니까 이거 피스타치오 쿠키인 거 아니에요? 제가 가끔 피스타치오 쿠키에서 인절미 맛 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인절미 맛이 났던 거 아닐까? 가루가.